안녕하세요. 저는 요즘 딸이 낳은 손녀랑 아들이 낳은 손자를 돌보느라 바쁜 60대 할머니입니다.
음.
손녀는 6살, 손자는 이제 4살이에요.
한참 이쁠죠.
둘 다 다 제 눈에는 참 예뻐 죽겠거든요. 근데 얼마 전에 며느리가 어머님, 친손주랑 외손주 좀 비교하지 마세요 하더라고요.
어.
어머.
며느리 눈에는 제가 애들을 차별하는 게 보인대요.
어.
딸이랑 손녀가 놀러오면 어이구 내 새끼 왔어? 하고 안아주면서 며느리랑 손자가 오면 응 왔니? 하고 간다는 거예요.
아이고.
그리고 외손녀랑 친손자가 놀다가 싸우면 제가 외손녀 편만 든다고, 또 외손녀는 똑똑해서 4살에 한글 떼고 알파벳도 알더라 하면서 말끝마다 비교하는 것도 싫대요.
응. 어. 어.
근데 저는 그런 말을 한 게 기억이 안 나거든요.
아.
저도 모르게 스쳐가듯이 한 말인데 며느리는 속에 다 담고 있더라고요. 그리고 솔직히 말해서요, 딸이 낳은 외손녀가 저를 더 닮았어요. 외모도 그렇고 식성도 똑같고요.
음. <laughs>
아이고.
아, 그렇지.
누가
그런 것도 아주 친해.
근데 며느리가 낳은 손자는요, 거의 90% 이상 며느리를 빼다 박았어요.
아.
아.
낯도 좀 가리고 산만하기도 하고 제가 누굴 닮아서 저러나 싶을
아이고.
아이고, 뒤에.
때가 많거든요.
칭찬 안 나와.
응.
그래도 말이 그렇다는 거지 당연히 둘 다 예쁜 손주들인데
응.
그렇죠.
제가 왜 차별을 하겠어요. 딸이랑 며느리랑 똑같이 육아 도와주느라 등골이 휘는데 자꾸 섭섭하다니까 겁이 나서 뭔 말을 못하겠어요. 요즘은 애들이랑 놀고 있으면 며느리가 자기 새끼 차별하나 뒤에서 감시하는 것 같다니까요.
아.
제가 아무리 잘해줘도 며느리는 모자란다고 느끼니 이거 참 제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음.
네, 차별 없이 손주들 다 이쁘다 말씀하셨는데 말씀을 들으면서 저희도 약간 좀 <laughs>
아. <laughs> 그렇죠. 속마음이 살짝 튀어나온 것 같긴 했어요.
근데 나 닮은 애가 더 예쁘긴 하죠.
그래요. 막 외손녀 같은 경우는
어떻게 보면.
그렇구나.
예.
나랑 식성도 비슷하고 얼굴도 닮았는데, 그렇죠.
신기하거든, 그게.
손자 같은 경우는 약간 며느리를 닮아서 낯도 좀 가리고 산만하다 이렇게
예.
아, 아이고.
표현하셨거든요. <laughs> 소장님 이 사연 어떻게 보셨어요?
제가 봐도 이거 조금 가족 간의 문제가 될 만하네요. 근데 일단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우리 어머니가 외손주, 친손주 지금 둘이나 키우고 계신 거잖아요.
네.
정말 대단하시고요.
네.
그 와중에 어쨌거나 간에 고맙다는 얘기는 더 들어야 될 것 같은 이 시점에 오히려 섭섭하다는 이야기를 듣고 차별하지 말라는 이야기를 들을 때는 굉장히 힘드시고 또 속상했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드는데, 지금 우리가 이 사례를 보면서 느끼는 거지만 그야말로 친손주의 시대가 가고 외손주의 시대가 오는 게 아닌가.
음. 그렇죠. 그래.
<laughs> 오.
이 20세기에는 정말 우리가 그저 핏줄, 우리가 장남을 중심으로 아들을 중심으로 한 요 대대손손 흘러내려오는 것들이 남성의 피를 통해서 이어지고 이게 우리 집안에 굉장히 중요한 가치라고 믿었다면 21세기는 정말 많이 달라진 것 같습니다.
음.
그래서 그런지 저희 집도 저희 친정엄마가 저희 애들을 좀 키워주시더니 저희 아이를 위해서는 목숨까지 주실 수 있다고
이야. 어.
어.
이렇게 말씀하실 때에는 저희 올케가 좀 섭섭하겠죠? <laughs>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.
<laughs>
네. 근데 저는 제 이렇게 어머님 이렇게 친구분들 이렇게 보면 친손주가 더 정이 간대요.
네. 음.
그러니까 당신 아들의 성을 따라가니까 더 가족 같은 느낌이 드니까 외손주보다 친손주가 더 이쁜 것 같아 이러면서 그렇게
성을 따라가서. 어. 어?
예. 근데 예전에는
말씀하시더라고요.
어.
네.
무조건 친손주였어요.
그죠. 어.
내 씨, 우리 가게를 이어줄
그러니까 성씨 따라간다고.
그렇죠.
아이 이렇게 됐는데
그렇죠.
어.
아니 요즘에는 그 개념이 좀 달라. 저는 그 얘기 듣고 깜짝 놀랐는데 이 아이는 내 딸이 낳은 아이, 그리고 이 아이는 내 며느리가 낳은
그렇지.
며느리가 낳은 아이?
아이.
아.
어머.
아, 그렇게 차이를 두는구나.
아니 이렇게 가더라고요.
그 생각은 또 못 했는데. 아, 그리고 요즘 또 들리는 말이 그 외손주 같은 경우는
오.
예.
딸의 아이니까 보고 싶을 때 언제든 편하게 부를 수 있고 친손주는 며느리한테 약간 눈치 보이고 볼 수
아, 그렇다고 그래요.
아.
있겠니? 라고 물어봐야 돼서.
아하, 그래서
이게 개념이 달라지더라고요.
네, 그래서 좀 달라진다고 하더라고요.
그렇죠. 아니, 이런 세상이 올 줄은 아마 상상도 못했을
정말 달라.
네.
겁니다.
네.
근데 우리가 사실 놀라울 정도로 유전적으로는 딸이 그리고 외손주가 끌려요.
아,
음.
이게 참 놀라운 일인데 이를테면 우리가 외손주가 아주 강력하게 끌리는 이유 중에 하나는 나는 내가 낳은 딸이 확실해요.
그래요?
그리고 내 딸이 낳은 자식도 내 딸이 낳았다는 게 확실하죠. 이 얘기는 아주 오랜 역사, 인류 역사상 다른 유전자가 나도 모르게 개입할 가능성을 완전히 차단할 수 있거든요.
어.
그러니까 이를테면 뭐 이렇게 외도의 의심의 여지가 있다 하더라도 어쨌든 내가 낳은 딸 확실하고 내 딸이 낳은 자식 확실하고
음.
어.
이런 게 있어서 기본적으로 나도 모르는 무의식적 안정감을 느끼는 게 외손주의 특징입니다.
음.
이런 면이 하나가 있고요.
아.
아.
또 한 가지는 뭐냐면 적어도 딸이 애를 낳아서 외손주를 낳게 되면 그 아이를 내가 키운다. 그러면 그 이전에 나와 내 딸이 가졌던 대화의 내용보다 손주의 내용이 합쳐져서 훨씬 더 딸과의 내용이 풍성해지고요.
어.
아.
또 한 가지는 이 희로애락을 같이 하면서 이 딸이 엄마와 함께 살고 엄마와 함께 이해하고 엄마와 함께 소통하면서 엄마와의 친밀도가 훨씬 더 높아지는데 이게 단순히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손주에게도 그 감정이 그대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밀착도가 더 높아집니다.
음.
이런 특징이 있고요. 또 한 가지는 우리가 흔히 부모 투자라는 말이 있는데 내가 이 아이에 대해서 심리적으로나 물질적으로나 아니면 이 에너지를 투자하게 되면 이 아이에 대한 사랑이 더 커지는데 조부모도 똑같은 효과가 있어요.
음. 네. 음.
그래서 내가 더 오래 키운 아이, 내가 처음에 바라봤던 그 첫사랑 아이, 내가 이 아이와 함께 했을 때 나와 함께 하면서 심지어 나를 닮았다?
그렇죠. 음.
이건 거의 게임이 끝났다고 봐야 되겠죠. 그래서
아유.
아.
이런 요소들이 이 사랑이 아무래도 일관적이고 이러면 좋겠습니다만 사람이 끌리는 데는 이런 유전적인 요소도 있고 내 딸의 특성도 있고 동시에 나를 닮았다고 하는 굉장히 특별한 요 상황이 사람을 또 다른 사람과 연결하는 데 굉장히 더 밀착도를 높이게 되죠.
네.
음.